지금 시장에 그렇게 좋은 일들이 없습니다. 지금 연일되는 계속 그런 FUD, FUD들이 지금 많을 뿐인데요. 그래서 지금 많은 분들이 조금 떨어졌다가 이제 조금 더 올랐다가 희망을 가졌는데 또 떨어지고 이러니까 좀 되게 지치시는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중국발 FUD 얼마 전에도 일어났었지만은, <clears throat> 얼마 전에 일어났었지만은 지금도 이제 일어나고 있습니다. 지금 코인니스에서도 올렸는데 제가 먼저 텔레그램을 먼저 올려드린 거는 이제 우 블록체인에서 비롯된 거였어요. 이게 좀 제일 빨랐어요. 이거 올라, 이거 딱 올라온 순간에 가격 쫙 떨어졌어요. 그러니까 얘가 제일 빨랐다는 거죠. 그러니까 브레이킹 뉴스 해가지고 중국 국무원 비트코인 채굴 및 거래를 단속하고 개인 위험이 사회 분야로 전달되는 것을 방지합니다 해가지고 요 링크 단데 요 링크를 클릭하잖아요. 그러면 이것, 이것도요. 이거 지금 원문으로는 중국어 나오는데 한국어 번역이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뉴욕 국무원 재정 안정개발위원회 오십일 차 회의를 주재. 근데 이거 나온 시각을 보면 조금 됐었는데 이거 트위터 때문에 더 이게 영향을 받았던 것 같아요. 준비를 했다가 트위터를 쏴서 내렸나? 뭐가 뭔지는 모르겠어요. 뭐가 선이고 훈지는 모르겠는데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건 비트코인 얘기예요. 이겁니다. 이거 하나 때문에 지금 한 겁니다. 비트코인 채굴을 단속하고 거래 행동을 하고 개인 위험이 사회 분야로 전파되는 것을 단호하게 방지합니다. 자, 이거에 대한 내용을 좀 더 우리가 좀 자세하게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안 나와 있네. <laughs> 지금 보려고 하니까 안 나와 있네. 아우씨, 어이가 없네. 자, 중국 최고 수준의 정부가 채굴에 타격을 가한 것은 이번이 처음이다. This is the first time that highest level. 최고 수준을 가한 거야. Chinese government, 중국 정부에서 이렇게 분명하게 가한 거 처음이다 라고 이렇게 얘기하니까 사람들이 우와 이러는 거죠 지금. 처음이다. 뭐든지 처음이다 하고 할 때는 엄청난 충격이죠. 아, 이것 때문에 지금 여기서 생중계를 해주고 있네요. 한 시간 만에 팔 퍼센트 하락에 또 비트가. 그 다음에 이 사건의 영향은 아직 불확실하지만 중국 모든 공개 채굴 활동이 금지되고, 모든 공개 채굴 활동이 금지된다고요? 거래소가 심각한 타격을 입을 수도 있습니다. 와, 우 블록체인 이거, 이거 우재한이 하는 거 아니야 이거? 야, 좀 빡신데 얘기하는 게. 근데 지금 이거를 보시면은 얘, 이거 트위터 이것도 십칠만 팔로우거든요. 지금 십구 분 전에 올랐던 거 보면 이게 Chinese crypto whale, 중국 그 암호화폐 고래가요 팔고 있대요. More than 이상인데 two hundred thousand 비트코인이니까 이백에 천이니까 이십만 개, 이백만 개 아니에요. 이거 잘못 번역된 거예요. two hundred thousand니까 천에 이백이잖아요. 이십만 개 비트코인 지금 팔고 있다는 소스 이렇게 돼 있는데, 이거 지금 이거에 대한 뭐 referral, 이거 정확한 referral 뭐냐 이렇게 얘기하신다면 뭐 없어요. 그냥 이게 다예요. 그리고 지금 하나 더요. 지금 아시다시피 코인베이스에서는 인출이 계속되고 있는데 반대로 다른 거래소에서는 또 이게 들어오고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막 이 비트코인 여러분 지금 이동하는 거 요즘 막 inflow outflow 보시면은 막 들어왔다 나왔다 지금 막 엄청 활동이 엄청 빠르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뭔가 정확하게 파악할 수 없도록 막 비트코인 무슨 야바위 하듯이 엄청나게 지금 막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지금 이렇게 되고 있습니다. 아, 지금 그래서 이것 때문에 또, 어, 좀 이거 글래스노드 제공한 차트를 보면 비트코인 딥 매수, 저점 매수가 이어지고 있으며 특히 고래와 기관들이 코인베이스 대량의 비트코인을 인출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다. 코인베이스는 인출한다. 그러면 산다. 반대로 비티씨 안에 가장 높은 증가율 감소율을 모두 기록한 것은 바이낸스다. 바이낸스는 좀 들어온 게 또 많다고 저도 알고 있거든요. 아, 이게 참 알 수가 없네요. 그러니까 이, 여기는 좋은 소식이에요. 결국 기관들이 강력한 비트코인 딥 구매를 지속하고 있다. 근데 반대로 중국에서는 뭔가 금지하고 판단의 메시지를 자꾸 이렇게 주고 있으니까 지금 미국과 중국에서 막 이렇게 하니까 되게 혼선이 가실 것 같은데, 자, 여기서 이제 저의 그 저는 어떤 스탠스를 취하고 있냐 개인적으로. 근데 이걸 따라하셔라 그 뜻은 아닙니다. 이것도 얘기하면 또 네가 나중에 그랬잖아, 먼저 그랬잖아 이렇게 얘기할까봐 요즘 되게 부담되는데, 정말 그냥 러프하게 말씀드린다면은 장기적인 것은 몇 년이 가더라도 저는 장기적인 것은 홀딩, 홀딩할 만한 저는 항상 추구했던 거는 scam을 되게 싫어하고 잡코인을 원래 싫어했죠. 그리고 원래 그런 거 아시기 때문에 저는 뭐 도지코인도 싫어하는 거 아시고, 그러니까 저는 제가 이것을 몇 년을 들고 있더라도 계속 들고 갈 수 있다라는 코인을 저는 들고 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뭐 홀딩 해야죠. 어차피 뭐 평단은 아래에 있었으니까. 그러니까 그래서 평단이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근데 어, 내가 현금이 있다. 근데 지금 또 물 탈 거냐? 아니요. 뭐 물 안 탈 것 같아요. 동일해요. 이때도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계속 올라갈 때마다 지금 제가 현금이 있지만 추가적인 현금은 안 들어가고 있습니다라고 멤버십 분들에게도 계속 말씀드렸잖아요. 안 들어가고 있어요. 저축하고 있다고. 제가 제 친구한테도 얘기했잖아요. 제가 친구한테도 계속 올라갈 때 친구들이 막 와가지고 야 이거 비트코인 어떠냐 이때도 전 막았어요. 저축하라고. 근데 정말 하고 싶어서 안달이 나 있더라고요. 미치겠다고. 소외되고 싶, 소외되는 것 같아서 미치겠다고. 저 전부 다요 저축하라고 했어요. 그때 댓글에서 뭐라고 했습니까?
저축하라는 말 너무한 거 아니냐고 저한테 그랬단 말이에요. 아니요, 전 저축하라는 말 전 동일해요. 기회가 오면 잡는 거 맞, 전 동일합니다. 예. 소외되는 거는 아무래도 제일 좀 무섭죠. 예. 아, 근데 지금 일단은 이게 지금 깨, 이 차트로 깨진 게 지금 몇 개가 좀 있던데, 아, 글쎄요. 지금 상황을 어떻게 보냐 막 궁금해하실 거예요. 미래를 예측해라. 미래는 아무도 모릅니다. 미래는 모르는 게 맞고, 이거를 함부로 예측하는 것은 아닌 것 같습니다. 예. 이거는 진짜, 예, 이거는 함부로 예측하는 건 절대 아닌 것 같습니다. 코인판의 글 보니 코인판 글은 제가 잘 안 봐가지고 제가 따로 팩트체크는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예. 아니, 저축하는 게 뭐가 나쁩니까? 저축을 하면 돈 삭제는 안 당하죠. 요즘 이때까지는 기사들이 돈 복사 기사가 나오다가 제가 올려드렸잖아요. 이때는 이제 뭐가 나옵니까? 돈 삭제 기사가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보시면은 기사들이 <laughs> 어우 참네. 얼마까지 뭐 이거 안 하면 안 된다, 뭐, 뭐 디파이가 유행이다, 엔에프티가 유행이다, 뭐 이게 정답인 것처럼 얘기하다가 이제는 뭐 돈 삭제 이야기가 나오고 있어요. 보세요. 돈 복사기에서 돈 삭제기 됐다. 우리 또 넥슨 형님 삼십일 퍼센트 손실 중 지금이면 더 손실겠네. 비트코인 안 판다. 장기 투자할 것이라고 또. 현재 삼백오십사억 원에 가량 이런 것 추정된다. 지금 아마 더 넥슨 형님은 더 지금 손실을 보신 것 같은데, 이거 중, 이건 근데 어제 뉴스예요. 어제 그제 뉴스인가 이게? 계속 나왔었어요. 근데 또 나오니까 저는 되게 황당하네요. 우리 매니저 형님이 중국 채굴 관련해서 자료 주신 거 제가 forwarding 드릴 거예요, 여러분한테. 이거 보세요. 또 코인복 폭락, 그, 그 밤 지나자 돈 빼느라 거래소 먹통, 결국, 결근 속출. 동기야 너 이러다 평생 집 못 사라고 잔소리에 지겹는데 요새 폭락이 아주 반갑다고 했다. 이거 진짜 기사 보잖아요, 여러분. 그러니까 직장에서 막 동료들이, 친구들이 막 얘기하는 거야. 야, 너 코인 투자 왜 안 해? 어, 이렇게 돈이 풀리는 유동성 시대에 넌 왜 투자 안 해? 이렇게 막 부추기고, 야, 지금 시대에 우리 월급을 돈, 어, 집을 살 수 있겠니? 이게 정답이야 라고 얘기했던 애가 되게 배가 아팠는데 요즘 얼굴을 보니까 아주 울상이더래요. 그래서 기분이 좋다고 이런 기사가 나왔네요. 그러니까 참 요새 폭락이 아주 반갑다고 했다. 참, 참 잔인하다. 참 잔인하다. <laughs> 기사가. 다시 정리요. 자, 다시 정리요. 자, 이거 십팔 년 때도 어떤 분위기였냐면은, 그러니까 지금 십팔 년 트라우마가 있으신 분들은 이거 아 되게 갈등되실 것 같아요. 저도 지금 약간 살짝살짝 그런 생각이 드는데, 저마저도. 왜냐면 그때도 하락 아니에요, 조정이에요 하다가 이제 한 몇 개월 지나고 나서 아, 이게 하락이었구나 이제 그러거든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결국은 미래는 단정 지을 수 없어요. 모른다가 맞고, 내가 감당할 수 있는 투자 금액을 하는 게 맞고요. 그건 너무나 당연한 말이고요. 그리고 저점 매집했던 분들 계속 뭐 가져가는 것은 저는 아직은 롱텀 입장에서 봤을 때 플랜비 에스투에프 모델을 어느 정도 좀, 좀, 좀 보는 편이라서, 그리고 라울팔 아까도 그 영상 공유드렸던 거 있잖아요. 아까 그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 거 입장에서 봤을 때 아직은 안 끝난 것 같은데, 지금 중도에서 끝나면 또 우리가 사 년을 기다려야 되는데, 아 지금 끝나면 너무 아쉽지 않을까라는 또 개인적인 바람도 있는 거죠. 그런데 내가 지금 현금이 있다면 당장 물탈 것이냐? 아니요, 그렇진 않을 것 같아요. 비트코인이 음, 이만 오천 달러 이하로 내려오면 전 그때 고려해 볼 것 같아요. 성수역 다녀왔어요. 갑자기 짜증이. 그러니까 판 뒤집는 거 우리의 바람인데 지금 대세 자체가 이렇게 흘러버리면은 또 한동안 힘들어져요. 그러다가 또 이렇게 역전되고 갑자기 막 빵빵빵 이렇게 되고 뭐 이제 그런데 한번 이제 꺾여버리면 다시 이 추세를 전환시키는데 좀 시간이 걸리겠죠, 여러분. 드라마틱한 것도 물론 바라는 것도 우리가 그 바람이 이루어지면 얼마나 좋겠어요. 근데 너무 기대를 하이, 너무 기대를 높게, 높게 올려놓으면은 그만큼 실망이 또 커지니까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일단은 이렇게 정리해서 좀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이거는 녹화 방송에서 따로 좀 다시, 예, 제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